안녕하세요. AutoXFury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는 미래의 자동차와 콘셉트 모빌리티, 그리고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차량들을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캠핑과 군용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압도적인 존재, 2027년형 기아 6×6 캠퍼밴 밀리터리 그레이드 캠핑하우스를 소개합니다. 2027 기아 6x6 캠퍼밴은 일반적인 캠핑카의 개념을 완전히 뛰어넘는 차량입니다. 이 모델은 극한 환경에서도 생존과 이동이 가능한 군용 등급 설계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사막, 설원, 산악 지형, 진흙길 등 어떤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6개의 대형 오프로드 타이어와 6x6 구동 시스템은 강력한 접지력과 균형 잡힌 하중 분배를 제공해 험로에서도 흔들림 없는 주행을 보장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강인함 그 자체입니다. 각진 차체와 강화된 바디 패널, 방탄 수준의 보호 구조는 군용 차량의 DNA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고출력 LED 라이트와 야간 작전을 위한 적외선 보조 조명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차체 전체는 혹독한 환경에서도 부식과 충격에 강한 특수 코팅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레저용 캠퍼가 아니라 이동식 요새에 가깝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밀리터리 그레이드라는 이름과 달리 내부는 놀라울 만큼 고급스럽고 실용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장거리 체류를 고려한 독립형 침실 공간, 접이식 다이닝 테이블, 풀 사이즈 주방, 그리고 위성통신이 가능한 컨트롤 패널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력은 대용량 배터리 시스템과 태양광 패널을 통해 자급자족이 가능하며 장기간 외부 지원 없이도 생활이 가능합니다. 캠핑하우스로서의 기능 또한 완벽합니다. 내부에는 정수 시스템과 대형 물탱크, 친환경 난방 및 냉방 시스템이 적용되어 사계절 사용이 가능하고 방음과 단열 성능도 뛰어나 외부 환경의 영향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의료 키트 보관 공간과 비상식량 수납함, 그리고 드론 운용을 위한 루프 마운트까지 제공되어 진정한 서바이벌 캠핑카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Powertrain 역시 인상적입니다. 고토크 디젤 엔진 또는 차세대 하이브리드 파워 시스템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며 막대한 차체 중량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가속과 견인력을 제공합니다. 대형 캠퍼 트레일러나 군수 장비를 견인할 수 있는 능력은 이 차량의 활용 범위를 더욱 넓혀줍니다. 2027 기아 6x6 캠퍼밴 밀리터리 그레이드 캠핑하우스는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극한 상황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이동식 생활 공간입니다.
Overlanding 마니아, 익스트림 캠핑을 즐기는 여행자, 그리고 미래형 모빌리티를 꿈꾸는 이들에게 이 차량은 하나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AutoXFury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상상을 뛰어넘는 차량들을 계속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